성경 잠언에 담긴 하나님의 뜻과 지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1. 잠언 1장 7절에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함이다. 솔로몬은 잠언을 기록한 목적을 분명히 밝힙니다. 잠언 1장 2절에 그것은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려 함. 지혜란 단순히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 삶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행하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지혜의 출발점은 이 말씀으로 요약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즉 인생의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곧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겸손히 낮추는 신앙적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이것이 인생을 바로 세우는 첫걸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악한 자의 유혹을 피하라. 잠언 1장 8절에서 19절에 솔로몬은 젊은이에게 내 아버지의 훈계를 들으며 어머니의 법을 버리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세상에는 달콤한 말로 유혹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우리와 함께 가자고 하며 쉽게 이익을 얻고 폭력과 탐욕으로 성공을 꿈꿉니다. 하지만 그 끝은 분명히 경고됩니다. 잠언 1장 18절에 그들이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자들이니라. 악은 결국 자신을 파괴합니다. 처음에는 즐거움과 성공처럼 보이지만 끝은 스스로 덫에 걸리는 인생의 비극을 맞게 됩니다. 잠언은 이것을 죄의 순환 구조로 보여주며 사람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택하라고 가르칩니다. 3. 지혜의 외침을 들으라. 잠언 1장 20절에서 33절. 지혜는 마치 한 사람처럼 의인화되어 거리에서 외칩니다. 너희 어리석은 자들아, 언제까지 어리석음을 사랑하겠느냐? 그러나 많은 사람은 그 음성을 무시합니다. 지혜는 찾아오는 사람에게 생명을 주지만 무시하는 자에게는 멸망이 찾아옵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잠언 1장 23절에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나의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지혜의 부름을 거절하는 자는 결국 자기 선택의 결과를 마주하게 됩니다. 반면 지혜를 따르는 자는 잠언 1장 33절의 말씀대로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게 됩니다. 2. 우리 인생에 주는 교훈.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시작된다. 세상은 지식, 기술, 성공을 지혜라고 부르지만 성경은 하나님을 존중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마음이 참된 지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두지 않은 지식은 교만으로, 욕망으로, 결국 파멸로 향하게 됩니다. 인생의 방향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자신을 비추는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유혹의 시작은 사소하지만 결과는 치명적이다. 잠언 1장은 죄의 길이 처음에는 우리와 함께 가자는 말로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인생의 잘못된 길은 대부분 작은 타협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그 길의 끝은 자기 파멸로 이어지므로 처음부터 단호히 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혜는 언제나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과 양심을 통해 우리에게 지혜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하지만 세상의 소음과 욕심 속에서 그 음성을 무시할 때 결국 우리는 스스로 만든 어려움 속에 빠집니다. 지혜는 듣는 자에게 생명과 평안을 약속합니다. 따라서 매일의 선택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의 길입니다. 참된 평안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세상은 돈, 권력, 성공에서 안전을 찾으려 하지만 잠언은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다. 진정한 평안은 외적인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오는 내면의 안정입니다. 잠언 1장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지혜는 멀리 있지 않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고 그분을 경외하는 마음 안에 있다. 인생은 수많은 유혹과 선택의 길에서 흔들리지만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지혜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은 평안과 안전, 그리고 참된 성공을 누리게 됩니다. 결국 잠언 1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의 길을 피하며 지혜의 부름에 응답하라. 그것이 복된 인생의 길이다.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